이 영상은 뭔가 잘못된 귀멸의 칼날 리뷰 일 편과 내용이 연결되므로 일 편을 아직 안 보신 분들이라면 일 편을 먼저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만, 그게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 간단히 이전 줄거리를 설명드리자면, 촉법남매 탄지로와 네즈코가 상남자 기유를 만나면서 벌어진 에피소드로 상남자 기유에게 대들었던 탄지로 남매가 참교육을 당하고 우로코다키 노인에게 인성교육을 받게 되는데, 거기서도 문제를 일으킨 오빠 탄지로는 상남자 학교라는 정체불명의 학교에 강제로 보내지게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뭔가 잘못된 귀멸의 칼날 리뷰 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상남자 학교로 오게 된 탄지로.
상남자 학교에 온 걸 환영한대.
뭐라카노? 상남자 학교라 캤나? 뭔 지잡대고.
탄지로, 네 입장에선 뭔 지잡댄가 싶을 기다.
궁예를 잡아먹은 학교 교장, 그는 탄지로를 어떻게 참교육할지 의견을 내보라 하는데,
어? 말 안 들으면 주먹으로 후드려 패겠습니다.
아니 임마 도라이 아이가.
아닙니다. 이런 놈들은 겁을 많이 줘야 돼예. 화려하게 몽둥이로 패야 돼예.
제가 맡는다면 예, 사랑과 믿음으로 키울 거라 예.
아무 생각 없어 얘. 어차피 나보다 형인데 제 말 듣기 심꺼.
지는 예 봉사활동에 데리고 다닐 깁니다.
하하하, 나 지는 얘 묶어놓고 채찍으로 패겠심다.
어, 지는 하루 종일 바위를 옮기게 하겠습니다. 나쁜 짓 할 힘이 남지 못하게 말입니다.
교수들의 의견에 탄지로는 좆됨을 감지하게 됩니다.
그대들 의견 잘 들었다. 고마 이제 판결을 내리도록 하겠대. 탄지로를 맡을 교수는 바로
자기한테 오는 순간 아주 그냥 묵사발로 만들어주리란 눈빛으로 교장의 답을 기다리는 교수들.
미츠리 교수가 맡도록 하래.
어머머, 감사합니다 교장선생님.
저는 수긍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교장쌤의 판결을 인정할 수 없었던 교수들은 단체로 반발하기 시작하는데,
그의 저런 악질을 사랑과 믿음으로 키울 수 있나예?
이 분위기 와 이러노?
자, 진정하고 내 얘기 들어.
마, 지도 그렇게 생각해. 다시 한번 생각해 주이소.
고마 일단 내 얘기부터 들어.
이딴 놈 저에게 맡겨주이소. 지가 책임지고 갱생시키겠습니다.
교장은 이유를 설명하려 했으나 번번이 교장의 말을 끊으며 항변하는 교수들.
허락해 주십시오.
확실하게 주먹으로
바위를 옮기게 바위를 옮기게 허락해 주십시오.
이놈들!
결국 교장은 폭발하게 되고,
이 새끼들이 내 성깔 까먹었나 보네.
죄송합니다.
감히 내 말을 끊어먹어. 한 번만 더 그랬다가 니들 모두 퇴학이대.
명심하겠습니다.
자, 그럼 탄지로는 미츠리 교수가 맡는 걸로 하래.
왜 상남자 학교 교장인지 톡톡히 보여준 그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 회의를 마칩니다.
저 교장쌤, 지 의견 안 물어보시나예?
눈치 더럽게 없는 탄지로를 구제해주는 최연소 교수 무이치로.
나이를 똥꼬로 먹은 게 맞네. 마 데리고 가라.
잠시 후.
위.
어머, 탄지로군.
여기네.
미츠리 교수는 다행히 다른 교수들에 비해 상냥해 보였는데
자, 얼른 들어온나. 사랑과 믿음으로 날 키워줄게. 하지만 내 말 안 듣는다면 이후로 상에게 가게 될 거야.
더 이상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하기로 마음먹은 탄지로.
자,
헐, 대박.
미츠리표 수제 케이크.
저 혹시 떠먹여 주실 수 있나예?
넌 나가라 그냥. 바로 트롤짓 하는 탄지로.
어, 그럼 그럼. 자, 아.
그걸 또 들어주는 미츠리, 천사가 따로 없습니다.
정령 천사 아닌교. <laughs> 아... 음, 음. 어? 혀가 마비됐는데 예.
너무 맛있어서?
아니요, 간이 하나도 안 맞아서 예.
진짜 이 자식은 답도 없다.
탄지로군, 이거 입으세요.
잠시 후.
음식 맛없다고 하신 분들 다 나오세요. 여러분, 진짜 맛없었나요?
네. 어음, 이 정도면 진짜 맛없을지도.
아까 혀가 마비됐다고 했었죠?
어, 예.
아하! 아까 이딴 거 쓰레기통에 쳐넣어야 된다 하셨죠?
헤헤, 네. 사냥덫에 걸리고도 마냥 해맑은 사냥감.
음악 크게 틀어주세요.
아! 천사가 알고 고통을 즐기는 악마 애가!
자!
어? 이제 다리까지 마비될 시간이에요. 어금니 꽉 깨무세요.
살려주이소!
그쵸? 역시 맛있었던 거죠?
어... 맞죠? 어, 예!
미츠리와 함께 지낸 지 일주일째 되는 날, 탄지로는 그녀와 함께 외식을 하게 되는데,
어머머, 그렇게 맛있었나?
쌤 그런 양만 봐도 알 수 있어예. 아, 그렇다고 선생님 음식이 별로란 말은 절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이소.
그래 그래.
히야, 그래도 제법 눈치가 생긴 탄지로 역시 말 안 들으면 매가 답인 것 같습니다.
아 맞다! 렌코코쌤에게 전해줄 물건이 있었지. 내일 심부름 좀 해줘야겠대.
어, 제가 예?
아무! 심부름 해주면 내일은 요아정 사줄게.
마, 저만 믿고 맡겨주이소!
밀당의 고수 미츠리의 당근으로 탄지로는 즐거운 마음으로 심부름을 나서게 되는데,
고마 도망 안 치니까 계속 깝치지 마이소.
니를 우예 믿노 어디?
아, 좀 그만하면, 어?
부탁한대!
저 먹고.
제발 한 번만 살려주래!
웬 노란머리 소년이 테무에서 구입한 미츠리에게 매달려 온갖 아양을 떨고 있는 것.
데이트 폭력인갑다. 가서 구해줘야겠네.
이건 나!
너 없으면 못 산다 카이. 야!
어? 네 자식! 데이트 폭력을 하다니!
댁은 니신데 참견인겨. 마 우리들의 사랑에 참견하지 마이소.
테무 미츠리에게 신나게 두들겨 맞는 노랑머리 소년.
와이씨, 리버스 데이트 폭력이었나?
나 애인 있는 몸이라고 몇 번을 말해야 돼! 대체 몇 달째 쫓아다니는 거야? 그거 스토킹이야!
테무 미츠리는 스토킹범을 참교육한 후 그대로 떠나버립니다.
니도 이제 스토킹 그만하고 정신 차리래!
스토킹이라니! 이거는 숭고한 사랑이라고.
와이씨, 존나 싫대.
너! 그딴 얼굴로 쳐다보지 말해! 네가 사랑을 아나! 아냐고!
씨발, 죽여버릴까?
니 내 따라와 보래.
<laughs> 제대로 거울 치료당한 탄지로는 스토킹범을 상남자 학교로
근데 지금 우리 어디로
내 따고 올 곳이 있대.
데려가게 되는데,
뭐 어차피 말해도 모르겠지만 상남자 학교라고 처음 들어볼 기다.
에? 사, 사, 상남대학교라 했나? 싫어! 가기 싫어!
아가 와 이러노? 니 거기 어딘지 아나?
뭔가 트라우마가 있는지 이상하게 상남자 학교 얘기가 나오자마자 기절해버린 스토킹범.
잠시 후. 헤, 아주 유명한 촉법소년 아니셔. 그 노란 머리는 또 먹고
탄지로는 그를 가장 험악한 사네미 교수에게 데려다주고 떠나게 됩니다.
사네미쌤께서 교육해 주이소. 헤헤, 나만 당할 순 없대.
와, 인성보수.
마킹 받는 표정이대.
심부름을 마치고 돌아온 탄지로는 스토킹범 참교육해준 일을 자랑하기 위해 마음이 들떠 있었는데,
다녀왔심다. 미츠리쌤요. 뭐고? 와 안 계시노? 미츠리쌤요, 어디 계시나예? 여기 계신교. 막 심부름 마치고 돌아왔는데 마 여기도 안 계신갑다.
그러나 한참을 찾아도 보이지 않는 미츠리.
미츠리쌤요, 유아정 사기 싫어서 튀신 건가예? 어? 노래소리가 들리네? 저기 계신갑네. 쌤요.
탄지로 변태!
아니 쌤요, 오해입니다.
이거 놔!
우와!
닌 뒤졌대.
오바나이에게 참교육당한 탄지로.
마 그래서 내가 맡기로 했다 아이가. 잘됐다 그 자식. 그 많은 혼 좀 나봐야 된대.
음, 그러면 니 이제 우예교육학긴데.
그 새끼를 사람 만들 때까지 채찍으로 패고 또 패야지.
이야, 골 때리네.
감히 내 여자의 알몸을 훔쳐봐. 버릇을 단단히 고쳐놓고 말겠대.
얌마, 니 교장쌤께 허락받은 거 맞지?
당연히 받았으니까 말하는 거 알겠나? 야 토미오카, 괜히 그놈 봐주려 하지 말해. 그 새끼는 혼줄 나야 된다 카이.
마 알았다. 걱정 마래.
감히 내 여친의 알몸을 봐.
온갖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부들거리는 오바나이. 전마저 삔또 상했대. 우리 이럴 게 아니라 반론 한판 하러 갈까?
마 좋지. 어이, 토미오카, 오늘은 안 봐준대.
교메이 선배님도 같이 하입시다.
음.
오바나이에게 끌려간 탄지로 과연 무사할 수 있을까요? 네, 여기까지 뭔가 잘못된 귀멸의 칼날 십일 화부터 이십 화까지 내용이었고요. 예전에 말씀드렸듯 열 편 단위로 모아 이렇게 병맛 리뷰를 계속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뭔가 잘못된 귀멸의 칼날 시리즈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이루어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